모로코의 작은 마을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 한 방울 없던 메마른 땅에서 싱싱한 배추와 보리, 토마토가 자라는 모습을 상상이나 할 수 있으신가요? 한국의 농업기술 하나가 아프리카 한 마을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배고픔에 허덕이던 아이들이 처음으로 배불리 밥을 먹게 되고 절망에 빠져있던 마을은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의 작은 농업기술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프리카 곳곳에서 한국의 농업기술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진짜 기적 같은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불가능해 보였던 이 일을 가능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한국의 기술이었을까요? 지금 바로 그 놀라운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센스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덟 살 칼렘바이고 모로코의 작은 마을인 니츠코로에서 태어나 자랐어요. 이곳에서는 물이 금보다 귀해요. 우리 집 우물은 아주 깊어서 물맛이 약간 흙냄새가 났어요. 아버지인 무지쿠는 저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세요. 집 뒤 언덕을 넘어 보리밭 상태를 살피러 가세요. 어떤 해에는 보리가 조금밖에 자라지 않아 조그만 자루 하나만 겨우 채울 수 있어요. 그걸로 하루 한 끼 빻아 먹었는데 가뭄이 들면 수확량이 거의 없을 때도 있었어요. 제가 열 살 때는 하루에 한 움큼 보리죽밖에 못 먹어서 밤까지 배가 고파 꼬르륵거렸던 기억이 있어요. 큰 누나는 몇 년 전 마라케시로 일하러 떠났어요. 누나의 웃음소리가 그립지만 니츠코로에 머무르려면 제가 여기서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도 알아요. 엄마는 야자나무 잎을 엮어 바구니를 만들어요. 장에 가서 채소를 사올 돈이 필요한데 채소는 해가 너무 뜨거워 금방 시들고 거친 길을 지나느라 종종 다 상하곤 했어요. 아버지는 강가 근처에 몇 개의 벌통을 두셨는데 비가 부족해 꽃이 거의 피지 않아 벌들이 먹을 것이 부족해졌어요. 함께 갈라진 땅을 가로질러 보리밭으로 걸어가요. 아버지는 낡은 나무 괭이를 들고 흙을 부숴 바람으로 더 말라붙지 않게 하셨죠. 저는 우물에서 깃는 물통을 들고 어린 싹 주변에 한 방울씩 조심스럽게 물을 부어요. 물방울 하나하나가 마른 땅속으로 사라지지만 언젠가 식물이 충분한 물을 머금을 거란 희망을 품고 있어요. 점심을 마친 뒤 저는 마을 끝자락에 있는 작은 보건소로 향했어요. 간이 건물이라 햇볕에 말린 황토로 지었고 안에는 좁은 방 하나, 밖에는 벤치 하나만 놓여 있어요. 오늘은 나무 문에 새로운 종이가 하나 붙어 있는 게 보였어요. 바람에 살랑거리길래 가까이 가서 제목을 찬찬히 살펴봤어요. 케이오아이씨에이 모로코 농업혁신센터 청년 농부 장학 프로그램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하얀 종이에 파란 잉크로 대략 인쇄한 전단지였는데 서른이 되지 않은 청년 농부들이 케냐에서 한국 전문가에게 관개 및 농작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한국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우리 마을은 겨우 작은 논에 물을 대는 것도 빠듯한데 혹시 물 한 방울도 허투루 쓰지 않는 방법이 있다면 보리를 더 잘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상상했어요. 그 자리에 서 있자 다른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전단지를 유심히 보는 이도 있었고 사덱이라는 남자가 눈살을 찌푸리며 먼 나라가 우리를 가르친다니 글쎄라고 중얼거렸어요. 파티마라는 여자는 조용히 웃으며 먼저 물 찾는 법부터 알려줘야 할 텐데라고 했어요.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지만 저는 그 의구심을 깊이 잠재웠어요. 세상은 니츠코로보다 훨씬 크다는 걸 알기에 한국 사람들이 산에서도 쌀을 재배했다면 우리 보리밭에도 도움을 줄 방법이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전단지를 조심스럽게 접어 셔츠 속에 넣었어요. 설렘과 두려움으로 손이 떨렸어요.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전단지 소식을 전했어요. 아버지는 전단지를 살펴보시더니 고개를 저으시며 내가 떠나면 누가 밭일을 도와주나? 라고 물으셨어요. 엄마는 저 어깨에 부드럽게 손을 올리시고 칼렘빠, 네가 배우려 하는 것이라면 우리 미래가 달렸을 수도 있단다. 꼭 가야 해라고 하셨어요. 그 순간 이 기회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날 밤 작은 요 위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어요. 초록빛 들판과 물이 촘촘히 뿌려진 관수관이 늘어선 밭을 꿈꾸며 마음이 분주해졌어요. 이 마을을 떠나 새로운 방법을 배울 용기가 있을지 고민했어요. 아버지의 낡은 괭이, 엄마의 헤진 바구니, 그리고 보리먼지로 뒤덮인 제 손을 떠올렸어요. 깊은 곳에서 희망이 꿈틀거렸어요. 어쩌면 제가 돌아와 니츠코로 사람들을 돕는 무언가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가슴을 조였어요. 내일이면 여정을 시작할 거예요. 짙은 먼지 자욱한 지프에서 내려 새파란 케냐 하늘 아래 선 순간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내 주변에는 이슬에 반짝이는 초록빛 들판이 줄지어 있었어요. 땅 위를 따라 검은 고무관이 뻗어 있고 각 관마다 물방울이 천천히 뿜어져 나와 식물 위로 떨어지고 있었죠. 건기인데도 이렇게 푸른 들판은 처음 봤어요. 니츠코로에서는 비가 일주일만 멈춰도 보리밭이 금세 시들었거든요. 여긴 키 큰 토마토가 듬직하게 자라 잎사귀마다 생기가 가득했어요. 작은 가방을 메고 케냐 교육센터라고 적힌 건물 쪽으로 걸어갔어요. 코리아 트레이닝 센터라고 적혀 있네요. 숨을 꾹 삼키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방 안은 분필과 흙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청년 농부들이 거친 반원형으로 서 있었어요. 호기심과 긴장감이 얼굴에 가득했어요. 누군가는 낡은 로고가 박힌 바랜 셔츠를 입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햇볕을 가리려고 눈이 시릴 정도로 챙 넓은 모자를 눌러쓰고 있었어요. 면접 때 봤던 몇몇 얼굴도 보였지만 대다수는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어요. 깔끔한 녹색 폴로 셔츠를 입은 키 큰 남자가 다가와 클립보드를 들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영어로 인사했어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온 박건호 박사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물이 부족한 땅에 물을 대는 법, 비가 오지 않을 때 작물을 기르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자리에 앉으세요. 박 박사님이 짧은 연설을 시작했어요. 저도 한때는 여러분처럼 젊은 농부였어요. 우리나라도 건기가 오면 들판이 말라붙었죠. 우리는 물을 절약하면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이제 그 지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다정하게 미소 지으며 덧붙였어요. 이 일은 쉽지 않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첫 수업은 바로 옆 밭에서 진행되었어요. 붉은 흙 위를 일렬로 걸을 때 자갈이 샌들에 밟히며 바스락거렸어요. 앞에는 나무 틀 위에 투명한 비닐을 씌운 작은 온실이 보였어요. 안에는 빼곡하게 배치된 상추와 어린 토마토 묘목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박 박사님은 우리를 그 안으로 안내했어요. 박 박사님은 먼저 토양습도 측정 기기를 사용하는 법을 보여주셨어요. 이 작은 기계로 땅속 물이 얼마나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없으면 물을 너무 적거나 너무 많이 줄 수도 있죠. 봉사자 중 한 명이 기계 금속부를 흙에 꽂으니 작은 화면에 숫자가 떠올랐어요. 다음으로 박 박사님은 푹 파인 좁은 도랑에 놓인 검은 관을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이것이 바로 드립라인입니다. 흙 위로 한 치 정도 묻거나 얇게 멀칭으로 덮습니다. 방울기를 연결하면 물이 한 방울씩 천천히 흘러나와요. 손으로 플라스틱 관을 조심스레 다루며 작은 방울기가 달린 노즐을 연결했어요. 딸깍 소리가 나며 고정되었다는 걸 알렸어요. 그런 다음 통 옆에 달린 밸브를 열자 단 하나의 물방울이 반짝이며 정확히 흙 위에 떨어졌어요. 식물 하나당 한 방울, 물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어요. 시연이 끝난 뒤 우리는 나무 쉼터 그늘 밑으로 이동했어요. 박 박사님은 노트와 연필을 꺼내놓으시고 말씀하셨어요. 작은 밭에 드립 시스템을 설치하는 방법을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관, 방울기, 식물을 그립니다. 각 단계도 적어주세요. 봉사자들은 벤치 위에 앉아 종이에 집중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선을 그었어요. 먼저 물을 담는 플라스틱 통을 그리고 그 다음 밭을 따라 메인관이 지나가는 모습을 그리고 작은 관이 각 식물마다 연결된 모습을 그렸어요. 그림이 끝나자 박 박사님이 질문이 있는지 물었어요. 마리담이라는 젊은 여성이 머뭇거리다가 손을 들고 물었어요. 우리 우물이 말라버리면 어떻게 이 시스템을 유지하죠? 박 박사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케냐에서는 우기에 큰 탱크에 빗물을 모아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 물을 건기 때 사용합니다. 우물 흐름이 적다면 계획을 잘 세워야 하죠. 하지만 드립 관개를 사용하면 적은 물로도 충분합니다. 니츠코로 우물이 가끔 말라버리는 걸 떠올렸어요. 비가 거의 오지 않는 지역에 탱크를 만들어 빗물을 저장할 수 있을까 상상하면서도 걱정이 밀려왔어요. 정오가 되자 박 박사님은 우리를 센터 건물로 안내해 점심을 준비해 두었어요. 긴 식탁 위에는 흰 쌀밥과 가벼운 소스로 조리된 야채 반찬이 놓여 있었어요. 봉사자가 저에게 한 그릇 떠주며 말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죽 같지만 밥으로 만든 거예요. 숟가락으로 한 입 떠먹어보니 부드럽고 편안한 맛이었어요.
집에서 먹던 보리죽은 더 걸쭉하고 삼키기 어려울 때가 많았는데 이 밥은 속에 부드럽게 스며들었어요. 천천히 꼭꼭 씹으며 음미했어요. 점심 후 우리는 다시 모여 한국 농업 역사를 듣는 시간을 가졌어요. 박 박사님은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 농부들이 논에서 일하는 낡은 사진을 꺼내 보여주셨어요. 농부들은 검소한 옷을 입고 맨발로 진흙 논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등에는 쌀 모종이 담긴 커다란 바구니를 지고 휘청거리고 있었죠. 과거의 한국 농부들도 여러분처럼 우기에만 논에 물이 들어왔어요. 기계도 거의 없었고요. 협동조합으로 서로를 도우며 공유했죠. 물이 넘치는 논에 함께 모내기를 했어요. 힘들었지만 서로 협력해야만 먹을 것을 공급할 수 있었답니다. 지금의 한국은 스스로 먹을 양보다 더 많은 식량을 생산해요. 그 여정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었어요. 자신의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과 함께요. 그 사진을 바라보자 묘한 연대감이 느껴졌어요. 저와 같은 논 앞에 서서 일하던 농부들의 손이 우리 아버지 손처럼 거칠었을 것 같았어요. 결연한 눈빛도 닮았겠죠. 그들의 이야기가 제 이야기로 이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업이 끝난 뒤 우리는 밭으로 돌아갔어요. 해가 더욱 뜨거워진 것 같아 이마에 땀을 훔쳤어요. 박 박사님이 저를 불러 옆으로 오라고 하시더군요. 내일은 작은 토기 드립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을에서 재료를 준비할 수 있도록 알려줄게요. 다리가 덜덜 떨렸어요. 토기라고요? 플라스틱관이 아니라요? 라고 묻자 그렇습니다. 한국 농부들은 가진 것이라면 무엇이든 사용했습니다. 플라스틱이 없다면 구멍 뚫린 토기를 이용했어요. 환경에 맞춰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셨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매트 위에 누워 니츠코로의 어린 보리 싹 옆에 토기를 놓고 물방울이 떨어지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우리 마을에서도 토기를 활용할 수 있을까 궁리하며 눈을 감았어요. 다음날 해 뜨기 전 일어나서 집에서 가져온 작은 도구들을 챙겼어요. 망치, 못, 그리고 엄마가 곡식 보관용으로 쓰던 빈 점토 단지 몇 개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씨앗을 싸기 위해 작은 천 조각도 챙겼죠. 센터에 도착하니 다른 동료들이 벌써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는 토기단지, 씨앗, 그리고 오래된 고무호스 한 가닥을 들고 있었습니다. 박 박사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맞이해 주셨어요. 자, 시작해봅시다. 밭 가장자리에 자리를 잡으세요. 우리는 무릎을 꿇고 붉은 케냐 흙과 마주했습니다. 박 박사님이 토기의 바닥에 작은 구멍을 내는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얇은 상황에서도 일정하게 물을 내보내도록 구멍 크기를 신경 쓰셨죠. 토기를 얕게 판 구덩이에 놓고 옆면을 흙으로 덮어 저수되도록 만들었어요. 저도 같은 방법으로 토기를 묻었는데 손가락으로 잡힌 토기가 살짝 부서지기도 했어요. 그러고 난 뒤 물을 한 움큼 부었어요. 그리고 토기 옆에 보리 모종 하나를 심어 뿌리가 촉촉한 흙으로 향하도록 했습니다. 흙으로 뿌리를 조심스레 감싸주었어요.
이틀 동안 몇 차례씩 토기를 확인하러 갔어요. 갈색 흙 속으로 물이 스며들자 보리 뿌리 주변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모종 잎이 고개를 들며 점차 든든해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마음속에서 희망이 쿵쾅 뛰었어요. 통한다는 말이 절로 나왔죠. 셋째 날 박 박사님과 다른 교육생들이 모였어요. 박 박사님이 보리 모종줄과 토기 옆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물을 보세요. 작은 토기 하나만 있어도 식물이 어렵지 않게 자랍니다. 모종들이 물이 있는 토기를 향해 살짝 기울어진 모습이 마치 토기가 식물을 끌어올리는 것 같았어요. 마을 일부 사람들은 아직 의심했지만 이 작은 토기 실험 속에서 의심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저녁 아버지께 편지를 썼어요. 아버지께 토기를 이용해 보리에게 꼭 필요한 만큼의 물을 주는 법을 배웠어요. 물이 천천히 방울방울 나와서 식물이 한 방울도 놓치지 않고 마실 수 있어요. 집에서도 이 방법을 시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땅을 포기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은 곧 알려드릴게요. 사랑을 담아 칼렘바. 편지를 접으며 몇 달 만에 가장 가벼운 기분이 들었어요. 더는 불안한 소년이 아니었어요. 사명을 가진 농부처럼 느껴졌죠. 교육이 다 끝나고 니츠코로로 돌아왔어요. 아버지인 무지쿠가 아직도 비어있는 물때를 들여다보며 우물 옆에 서 있었어요. 말없이 편지를 손에 쥐어드리고 조용히 간소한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엄마인 아네타는 야자나무 잎으로 바구니를 엮고 있었어요. 저는 현관 옆에 토기단지를 놓고 곧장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그때 집 옆 밭에 마을 사람들이 몇 명 모여 있었어요. 저는 물이 담긴 토기 두 개와 어린 보리 모종 다발을 들고 밭으로 향했어요. 한때 이 방법이 절대 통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던 파리드는 팔짱을 끼고 얼굴을 찌푸리며 큰 소리로 물었어요. 정말 이 단지들이 우리 밭을 살릴 수 있다고 믿는 거야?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그의 시선을 마주했어요. 네, 제 목소리가 떨리긴 했지만 확신에 찬 말투로 대답했어요. 제가 케냐에서 직접 보고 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서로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내는 사람도 있었고 여전히 의심하는 듯 고개를 가로젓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버지가 다가와 제 어깨에 손을 올리셨어요. 손길은 부드러웠지만 걱정이 묻어났어요. 조심하거라, 아들아. 실패하면 시간만 낭비했다고 할 테니까. 저는 고개만 살짝 끄덕였고 곧바로 주저하지 않고 밭 가장자리 보리줄 맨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손끝으로 뜯어낸 땅은 딱딱하고 뜨거웠어요. 조심스레 얕은 구덩이를 파고 토기 단지를 그 속에 넣었어요. 그리고 보리 모종 하나를 단지 옆에 세워두었어요. 엄마는 작은 토기 그릇을 들고 옆에 서 계셨어요. 그녀는 단지에 물을 한 방울씩 천천히 부었어요. 각 방울이 먼지 낀 땅속으로 스며들 때마다 마치 목마른 땅이 오랜만에 물을 마시는 것 같았어요. 줄을 따라 단지 두 개를 더 묻었어요. 단지 하나마다 뿌리에 꼭 필요한 만큼만 물을 채웠어요.
해가 더 높이 떠올라 열기가 온몸을 감싸는 것 같았어요. 다음 사흘 동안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단지를 확인하러 갔어요. 우물에서 잔뜩 물을 떠 단지에 보충했어요. 보리 모종은 축축한 흙 쪽으로 고개를 기울이며 잎이 서서히 펴졌어요. 하지만 모든 단지가 완벽하지는 않았어요. 둘째 날에 확인해보니 제가 미처 보지 못한 균열이 생긴 단지가 하나 있었어요. 물이 뿌리에게 스며들지 못하고 땅바닥으로 흘러내렸어요. 그 옆에 심은 보리는 잎이 축 처지고 창백하게 시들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무릎을 꿇고 흙을 다둥여 보려 했지만 아마도 그 식물은 회복하지 못할 것 같았어요. 그래도 다른 두 모종은 조금씩 기운을 회복해 잎이 햇빛에 반짝거렸어요. 엄마에게 그 모습을 가리켜 보여드렸어요. 엄마는 미소 지으며 한 걸음씩 해 보자라고 말하셨어요. 그 말씀이 큰 위안이 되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두 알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흘째 되는 날 마을 사람들을 밭으로 초대했어요. 모두 밭 가장자리에 모여 햇볕을 가리며 저를 지켜봤어요. 저는 사람들을 보리줄 앞으로 데려갔어요. 먼저 첫 번째 단지를 가리켰어요. 그 옆 보리가 곱게 자라 잎이 선명한 초록빛이었어요. 두 번째 단지 옆 보리는 힘없이 노랗게 시들었고 세 번째 단지 옆 보리는 꽤 괜찮아 보이지만 첫 번째만큼 생기 있지는 않았어요. 깊은 숨을 쉬고 설명했어요. 첫 번째 단지는 금이 가서 뿌리에 물이 닿지 않았어요. 메마른 흙을 가리키며 말을 이었어요. 나머지 두 개는 물을 잘 먹었어요. 이 식물은 성장할 만큼 충분히 마셨고 그 옆 식물은 물 공급이 부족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이제는 모든 단지가 완벽할 수 없다는 걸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튼튼한 단지를 찾아야겠다. 우리 단지도 금이 갈 텐데. 한 개씩 시험해야겠다 같은 이야기가 흘러나왔어요. 이제 비웃음 대신 호기심 어린 눈빛이었어요. 마리암이 말을 걸었어요. 옆 마을에 단지를 굽는 도공이 한 명 있어요. 요리용 토기를 만드는데 우리 작은 단지도 구해줄 수 있을걸요? 제가 반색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을 사람들이 사람들이 도공에게 가서 작은 단지 스무 개를 부탁하러 가기로 결정했어요. 이틀 뒤 마을 사람들이 단지를 가져왔어요. 제 첫 단지보다 더 튼튼하고 금이 가지 않은 것이었어요. 함께 보리 세 줄을 새롭게 심었어요. 단지마다 모종을 하나씩 옆에 심고 조심스럽게 물을 주었어요. 일하며 대화하고 웃으며 즐거운 분위기가 퍼졌어요. 그날 오후 저는 혼자 밭으로 갔어요. 첫 번째 줄 옆에 무릎을 꿇고 가장 튼튼한 보리 곁에 어두운 흙을 만졌어요. 늦은 햇빛에 잎이 반짝이며 밝게 빛났어요. 그 식물에게 속삭였어요. 튼튼히 자라라. 너는 변화의 첫걸음이다. 새벽 해 뜨기 전 늘 그랬듯 일어나 확장된 밭으로 나갔어요. 지난주에는 토기단지 세 개와 모종 세 포기만 있었는데 이제는 마을 도공 덕분에 단지 스무 개와 새로운 모종 스무 포기가 줄지어 심겼어요. 마른 흙을 밟고 한 걸음 더 나아가자 땅 위로 작은 초록 잎들이 살짝 얼굴을 내밀었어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살포시 한 잎을 만져보니 시원하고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정오가 되자 아낙들이 씨앗 자루를 들고 밭으로 모여들었어요.
다음 모종 심기를 위해 씨앗을 가져온 거였어요. 각 가정은 집 옆에 작은 토마토와 고추 텃밭을 만들 씨앗을 챙겼어요. 잠시 후 바오밥 나무 아래 다시 모였어요. 케냐에서 온 박 박사님의 편지가 도착했는데 격려의 말이 담겨 있었어요. 계속해요, 칼렘바. 잘 가르치고 성공과 실패를 모두 공유하세요. 팀을 만드세요. 저는 그 말을 소리내어 읽었어요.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고 다른 사람들은 팀이요? 하고 속삭였어요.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맞다. 서로 배우는 젊은 농부들의 모임을 만들자. 제가 덧붙였어요. 우리는 매주 토요일마다 흙, 물, 씨앗에 대해 논의하자고요. 한국에서 배운 뜻을 기려 K농장 팀이라고 부르면 어떨까요? 아미나가 박수를 치며 외쳤어요. 좋아요. 우리가 K농장 팀이 되는 거예요. 모두가 작게 환호했어요. 해가 아틀라스 산맥 너머로 지고 그림자가 길어질 때쯤 저는 먼지 자욱한 길을 따라 집으로 걸어갔어요. 박 박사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성공과 실패를 모두 공유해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공을 나눴어요. 내일은 또다시 도전이 기다릴 거예요. 단지가 금이 갈 수도 있고 관이 막힐 수도 있고 우물이 너무 말라버릴 수도 있죠. 하지만 어떤 문제도 함께라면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걸 알아요. 저는 해 뜨기 전 어김없이 일어나 밭으로 나갔어요. 밖에 나서자 마을이 예전과는 사뭇 달라 보였어요. 밭 가장자리에 케이오피아이에이 칼렘바 농업교육센터라는 새 건물이 세워져 있었거든요. 햇빛에 말라 단단해진 벽돌로 지어진 벽은 부드러운 흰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문 위 나무 간판에는 아랍어와 영어로 배우고 키우고 나누자라고 적혀 있었어요. 숨을 깊이 들이쉬며 잠시 멈춰 섰어요. 토기 세 개로 시작한 우리 노력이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 문득 떠올랐어요. 이제는 농부와 아이들이 함께 배울 수 있는 커다란 센터가 생긴 거예요. 센터의 강당 같은 큰 방 안에는 나무 책상과 의자가 가득 놓여 있었어요. 열린 창문으로 햇빛이 쏟아져 바닥에 빛의 격자를 그려놓았어요. 넓은 선반에는 노트북, 드립관계 도면, 건조된 씨앗들이 들어있는 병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어요. 중반쯤 되자 마을 사람들이 소규모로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따뜻하게 인사해주는 파리드, 사촌이자 K농장팀 파트너인 아미나, 그리고 탄자니아에서 방문 온 마리암까지 보였어요. 정각 아홉 시가 되자 박건호 박사님이 입구 근처 낮은 나무 단상 위로 올라오셨어요. 하얀 셔츠를 입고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계셨어요. 뒤에는 큰 현수막이 걸려 있었는데 칼렘바 센터 개관 토기에서 공동체 정원으로라고 적혀 있었어요. 박사님은 잔잔한 목소리로 인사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건물을 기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꿈을 기념합니다. 한국의 정신과 니츠코로의 정신이 하나로 모인 날입니다. 박사님 얼굴이 얼마나 자랑스러워 보이시는지 알 수 있었어요. 함께 안으로 들어가며 이곳에서 펼쳐질 수업들을 상상했어요. 관계 계획 그리기, 토양 피에이치 측정법, 현지 자재로 간단한 온실 짓기 등을 배우게 될 거예요. 밖을 보니 아이들이 시범 정원으로 달려가고 있었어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걸으며 다양한 작물을 가리켰어요.
얘들아, 저건 토마토야. 이건 보리고 저쪽에는 케일과 고추가 있을 거야. 점심 식사 후 마을 원로분들이 시범 정원을 구경하러 오셨어요. 그분들은 식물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반가워하셨어요. 한때 니츠코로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하미드 어르신이 제 어깨에 살포시 손을 올리셨어요. 칼렘바, 내 친구들과 함께 밭에 생명을 불어넣었구나. 이제 배움을 이어갈 곳이 생겼다. 그 말씀이 가슴 깊이 따뜻하게 와닿았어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라고 조용히 대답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센터 뒤 작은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밭 아래로는 보리, 토마토 덩굴, 고추 모종들이 일사불란하게 줄지어 있었어요. 멀리 아틀라스 산맥이 보랏빛으로 물든 채로 저물어가고 있었어요. 토기 실험 첫날 갈라진 흙, 의심 가득한 눈빛을 떠올렸어요. 지금은 가족들이 함께 일하고 아이들이 과학을 배우며 이웃들이 씨앗을 나누고 있었어요. 노트를 꺼내 새 페이지 상단에 오늘 날짜를 적었어요. 공동체 센터 개관 밑에는 단순한 스케치를 그렸어요. 센터 건물, 토기단지, 보리 모종 하나를 그려놓았어요. 그 옆에 우리는 한국에서 배웠지만 니츠코로가 우리의 것으로 만들었다라고 적었어요. 케냐에서 니츠코로로, 토기에서 이 센터까지 걸어온 여정을 떠올렸어요. 처음 드립관을 잡았을 때의 두려움도 생각났어요. 그런데 이제는 모든 물방울, 모든 씨앗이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어둠 속에 이제 시작일 뿐이다 라고 속삭였어요. 눈을 감고 내일 해 뜰 때와 계속 자랄 초록빛 밭을 꿈꾸었어요. 우리 가족, 아이들, 그리고 미래를 먹여 살릴 밭들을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숨겨진 해외 소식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